실화 중에 그 뭐 Catch Me If You Can 거기 보면 그 사람이 실제로 나중에는 에프비아이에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이렇게 활용을 해 하거든요.
음, 음. 굉장히 똑똑하니까.
어, 그래서 이 남자들 이 리플리 증후군이.
세뇌기 때문에 그래요. 세뇌가 되게 되면은 자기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버금가는 공부도 하고 지식도 쌓고 환경도 만들고 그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보통이 아니라는 거예요. 거의 천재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. 남자들. 그거를 잘못 쓴 것뿐이죠. 잘못 쓴 것 치고는 대가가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똑똑한 것도 결코 살면서 좋은 것도, 그러니까 너무 똑똑한 거는 최악도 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거를 참고를 해두면 돼. 우리 진짜 똑똑해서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지위도 굉장히 높고 그런데 인성은 엉망이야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그 사회는 인성 다 날아가는 거예요. 그거랑 같은 거예요.